저는. 남성분들이 보기 편한 방송은 많으니까. 저는 약간 사실 시청자도 여성분 되게 좋아하거든요. 남성분을 차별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애착이 여성분들에게 간달까? 발전기 하나 남았네. 아, 상작강 해야 되는데 젠장. 아, 사실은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면서 되게 재미난 남성 시청자분들 많이 만났어요, 제가. 저기 있는데. 어디 갔을까? 돌아오진 않겠죠? <laughs> 얘도 숨어 있었네. 숨어 있었네. 오늘은 발전기 그게 좋네요. 근데 괜찮으신 남성 시청자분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근데 약간 뭐랄까 되게 재미난 남성 시청자분들이 많았어가지고 혹시 듣고 싶으시다면 제가 거기에 얽힌 에피소드들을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절대 입구에서 맨날 문 열다가 뼈 빠진 이후로 문을 안 열려고 생각 중입니다. 제가 맨날 총대 맸더니 진짜로 총 맞아 죽어버렸어. <laughs> 총대 맸더니. 가라는데. 살려달라는 건지 가라는 건지. 캠핑한다고. 그러면 저는 매정하게 현대인의 이타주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회오리 연습 좀 하고. 저는 이기주의, 현대인의 이기심, 현대인이 뭐라 해야 돼. 커피 들고 오셨나요? 커피? 커피 들고 오셨으면 제가 재미난 <laughs> 에피소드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그분들이 시청자 한 분 한 분 줄어드는 거는 재밌긴 한데, 아, 재밌대. <laughs> 뭐가 재밌어. 진짜 막말하네. 시청자 한 분 한 분 줄어드는 건 아쉽긴 한데, 그런 에피소드들이 생김으로써 그분들은 불멸의 존재가 됐죠. 그렇게 에피소드에 쓰이는. 계신가요? 계시나요?
네, 그럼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그래서 맨날 우려먹어. 맨날 새로운 시청자 <laughs> 올 때마다 우려먹어서 나중에 한 달 뒤면 다들 다 알고 계실 그런 에피소드가 <laughs> 될지도 모르겠네요. 이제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다가 왔는데 첫 번째, 이제 남성 시청자분이셨어요. 그분이 제일 처음으로 에피소드를 만들고 퇴장하신 분이신데 아니에요. 시청자가 준 거는 되게 마음이 아픈 부분이죠. 말이 헛나왔어. 그러니까 그분은 남자 시청자셨어요. 그래서 말을 하자면 제가 방송을 하고 얼마 안 됐었어요. 그래서 그 핑이 안 좋은데 방송을 하고 얼마 안 돼서 시청자 그분이 거의 처음 시청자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맨날 오면은 반갑습니다 이러는데 그분이 자꾸 그때는 제가 지금보다는 데바데를 거의 안 한? 대린이랑 비슷하긴 했어요. 근데 막 13, 그때 만났을 때가 13랭, 14랭이었으니까 제가 그렇게 막 모르는 건 아니었고 그래도 어느 정도 적당히 알긴 아는데 그렇게 막 되게 쌉고수는 아닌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근데 그분이 자꾸 시청하는데 제가 달라는 제가 막 이게 뭐예요? 이렇게 묻지도 않았는데 막 혼자서 막 설명을 제가 아는 설명을 되게 제가 모른다고 가정을 하고 하는 듯이 되게 막 설명을 하는데 그렇게 잘 설명을 해준 것도 아니었어요. 그래도 첫 시청자니까 제가 되게 잘 응대를 했죠. 사실은 다른 시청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은 되게 기분 나쁘게 설명을 하는 것도 아니었고 제가 뭐예요? 이렇게 물었을 때 되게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런 분도 아니었고 그렇게 설명을 해주지도 않았고 설명을 해주긴 했는데 틀린 정보도 막 말하면서 <laughs> 그러셨던 거죠. 근데 그렇게 있다가 네, 들어왔을 때는 인사를 했나? 그랬는데 이제 나갈 때는 인사도 안 하고 막 나갔나 그랬을 거예요. 그냥 들어와서 자기 설명 좀 하다가 말없이 나가고 그러신 분이었는데 이제 언제 하루는 시청자 참여를 안 하네요. 그래서 아, 시청자 참여를 원하신다면 제가 같이 하죠. 이래서 같이 했는데 제가 그때 한 13, 14랭이었나? 랭크가 좀 높았었는데 그분은 19랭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아, 왜 랭크 안 올리셨어요? 이러니까 막 뭐 밑에 랭크 낮은 사람 낮은 데서 하는 게 편하대. 그래서 아 그러시구나 했는데 그 뒤로 그분이 그 시청자 참여를 끝으로 제 유튜브 구독에서 구독을 해지를 <laughs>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유튜브 구독을 해지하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냥 구독을 해지를 할 수는 있으니까. 근데 아, 왜 또 여기야. 미쳐버리겠네. 갔어. <laughs> 갔어. 와, 이거 열었는데 갔어. 자기 톱소리에 못 들었나봐. 자기 톱소리에 못 들었나봐. 발전기 소리를. 그래서 하던 말 계속 하자면, 아, 이 발전기를 보고 왔었구나. 그분이 그렇게 구독을 해지를 하실 수 있죠. 보다가, 사실은 근데 그분이 그렇게 막 오래 보시는 분도 아니셨고, 그러니까 오랫동안 진짜 한 10분 보다가 말고 땡 치우는 <laughs> 그런 분이셨는데, 구독 자기랑 안 맞아서 해지할 수도 있죠. 근데 왜 항상, 뭐야, 이 대말을, 근데 왜 굳이 그렇게 시청자 참여하고 나갔었는데 왜 굳이 나한테 맨날 제가 데바데 방송한다고 켜서 이렇게 방송을 할 때 맨날 안녕하세요까지만 하고, 제가 안녕하세요 이러면, 그러니까 제가 데바데 접속할 때마다 자꾸 인사만 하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내가 구독 해제해서 시청자도 아닌데 왜 계속 인사는 계속 하는 거야? 의문이죠. 그리고 뭐라 해야 돼? 아, 이거 걸린가 보고 까먹었다. 뭐야, 사라졌어. 어쨌든 그 토크가 톱으로 안 나가는 것 같던데. 뭐야, 왜 심장 소리가 들리는 거야? 아니, 잠깐만. 여보세요. 왜 여기까지 오시죠? 그러니까 왜 굳이 내 방송을 보지도 않으면서. 여기 토템 있다. 토템 있다, 토템. 이거 뜯어야겠다. 이거 뜯는 게 먼저죠. 저거 구해야 되는데.
천둥이 쳤다요. 구했어. 구했어. 여기로 오지 말거라, 친구야. 나한테 없어. 나한테 없어. 아니, 왜 내가 헥스토템 뜯었잖아. 문 닫아줘. 그러니까 막 그러다가 제가 인사를 <laughs> 방송한다고 인사를 그래도 처음에는 제가 받아줬거든요. 근데 막 뭐라 해야 돼? 그니까 언니가 지금 베란다에서 강아지 보고 오줌 똥 싸라고 해서 언니야 내 방, 내 밖에 제가 문을 닫겠습니다. 베란다 문을. 강아지 오줌똥을 계속 싸게 하네요. 어쨌든 근데 그분이 그때 자기 저 구독하기, 아니 구독 해제하기 전인가? 아무튼 조금 그러니까 시참하고 나서였나? 시참하고 얼마 안 지나서였나? 이 풍이랑 같이 계속 돌려야겠네요. 그러니까 인사를 왜 안 받아주냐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기도 하고. 야, 이러면 내가 위험하잖아. 여기로 올 수도 있죠. 그러니까 저보고 제가 게임한다고 인사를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게임을 하는데 어떻게 타자를 쳐, 채팅을. 근데 막 저보고 왜 인사를 안 해주냐 그런 식으로 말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 나 구독 해제를 한 다음에도 계속 인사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분의 인사를 받아준 건 그분이 제 구독자고 시청자였으니까 제가 받아줬지. 이제 구독자도 아니신 제 시청자도 아니신 분이랑 같이 제가 그 친목을 쌓을 이유가 1도 없죠. 실친도 아닌데. 근데 그런 식으로 자꾸 방송도 안 보면서 그렇게 하는 게 웃기긴 했어요. 그런 재미난 분도 계셨고. 다시 돌아가진 않겠지? 봐봐, 다시 가잖아. 다시 간다니까. 다시 간다니까. 구해야 돼, 근데.
저기서 톱 안 켰지. 아유, 캠핑이 하드인데. 하드 캠핑인데. 아, 이거 참. 아, 제발 좀 나가라. 안 나가네. 아니, 아니, 쪼꼬가 왜 자꾸 캠핑을 해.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아, 막치네. 저 맞았죠, 한데. 자일 없는데. 뭐, 어떻게 알았어? 아니, 캠핑하면서 이렇게 죽이면 솔직히 말이 돼? 솔직히. 진짜. 살인마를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살인마 솔직히 오버가 그거예요. 저렇게 캠핑하면서 두 명이서 돌렸어야 됐나? 저래놓고 저는.